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.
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시월 십이일 화요일입니다. 출애굽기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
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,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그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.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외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 년에 한 번씩 이 향단 뿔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일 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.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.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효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계수할 때에 자기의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계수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함이라. 무릇 계수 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겔로 반 세겔을 낼지니 한 세겔은 이십 게라라. 그 반 세겔을 여호와께 드릴지며 계수 중에 드는 모든 자 곧 스무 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 세겔에서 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속전을 취하여 회막 봉사에 쓰라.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리라.
이스라엘에서 스무 살 이상 된 사람들을 인구 수로 계수하였는데 하나님께서는 계수된 자들마다 생명의 속전을 드리게 하셨습니다. 오늘은 이 속전을 통해서 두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. 속전은 몸값을 대신하여 지불하는 돈입니다. 하나님께 생명의 속전을 드린다는 건 자기 목숨의 값을 드리는 것입니다. 고대 사회에서 인구 수는 노동력이고 군사력이었습니다. 곧 국력입니다. 하나님께 생명의 속전을 드리는 건 하나님의 손에 이스라엘의 생명을 맡기는 것입니다. 그것은 이스라엘의 생명과 그들의 힘이 인구의 수, 즉 노동과 싸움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수에 달린 것이 아니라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. 그 값은 모두 똑같이 반세겔입니다. 하나님은 부한 자든 가난한 자든 모든 이스라엘 각 사람의 생명의 가치를 동일하게 여기십니다. 사람들은 돈이나 이력, 지식이나 외모 등 그가 가진 것으로 생명의 가치를 다르게 여기기 쉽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에게 있어서 모든 사람의 생명의 가치는 어떤 것에 의해서도 달라지지 않음을 보여줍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그토록 가치 있게 여기시는 하나님께 생명을 맡기는 것이 가장 강하고 가장 안전한 길임을 기억합시다. 두 번째로, 이렇게 드려진 속전은 회막을 위한 봉사에 사용되었습니다. 이로써 하나님의 회막을 섬기는 일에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참여하도록 하셨습니다. 회막을 섬기는 일에 직접적인 수행은 레위인들에게 특정되었지만 회막이 그 존재의 의미를 지키도록 유지하기 위해서는 모두의 고백과 모두의 헌신이 필요했습니다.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데 있어서 스스로를 배제시키지 맙시다. 그리고 돈의 힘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는 태도는 경계해야 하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한 돈에 대해서 인색하지는 맙시다.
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기꺼이 동참하는 하나님 나라의 한 사람 되기를 소망하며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.
화요일 교육부서를 위한 기도. 각 교육부서에서 드리는 예배에 하나님을 체험하는 은혜를 주소서. 담당 교역자, 모든 교사들이 온라인 예배를 준비할 때 지혜를 주소서. 코로나십구로 인해 약해지는 자녀들의 공동체성을 강하게 해주시고 주일 예배, 예배 후 모임, 신앙 나눔을 할 때 마음이 열리게 하소서.
마음속 전부를
교육지원부에 지혜를 주셔서 교회 신앙교육이 시대에 부합하고 창의적이고 체계적으로 준비되고 보다 나은 방향으로 발전하게 하소서.
주 보좌 앞에 나아가 다하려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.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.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초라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네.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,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. 그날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. 내 마음속 전부를 다시는 주님 나 당신께 숨길 것 하나 없네.
주 보좌 앞에 나아가 가뢰니 모든 근심과 슬픔 사라지네. 내가 어디에 있든 주 함께 하시니 내가 서 있는 이곳 바로 천국. 주 보좌 앞에 나아가 나 절하니 주의 은혜와 사랑 넘쳐나네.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리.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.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 안에 늘 거하니 이 놀라운 사랑 그 사랑 앞에 나 나아가 목소리 높여 찬양 드리네. 그 은혜 보좌 앞에 나 나아가 경배 드리네.